사건이 일어난 곳은 전북 완주군의 어느 마을. 좀 더 깊은 골짜기에서 제보자를 만났습니다.
여기를 어, 창문을 일 차 가격, 가격을 해서 이거를 여기서 탁 던져서 깨가지고.
여전히 남아있는 그날의 흔적들. 은퇴 후 이곳에서 감농사를 시작했다는 상호 씨는 올해로 이십육 년째 총 사백오십여 그루의 감나무를 재배하고 있습니다. 지난 가을 모든 감 수확을 마친 후 내다 팔 홍시를 준비하고 있었다는 상호 씨. 그날도 평소와 다를 것 없는 하루를 보냈다고 합니다.
출하할 것이 그날 백다섯 상자, 옆에 또 해놓은 것이 한 열다섯 상자 정도 또 별도로 있었고, 작업 다 끝내고 저녁에 나갔다가 십오일 날 아침 열한 시 삼십 분에 도착해서 보니까 유리창문이 깨지고 문이 열려서 어, 들어와 보니까 출하할 수 있는 감을 한 백 한 이십여 상자를 해뒀는데 다 수-, 전부 다 주죽박작을 만들어 놨어요.
누군가 모든 감상자를 뒤집어 엎고 발로 밟아 으깨 놓은 상황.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아, 감을 이런 식으로
응?
칼로, 어? 이, 이 칼로 다 긁어가지고 사용을 할 수 없도록, 상품화 할 수 없도록 다 이렇게 해놨어요. 이렇게 애령 칼로 해서 이렇게 깊이 들어가도록 이렇게.
감 한 상자당 삼만 오천 원가량, 피해 금액은 총 사백이십여만 원에 달합니다. 현장을 발견하고 즉시 경찰에 신고했다는 상호 씨.
수사가 다 종료되고 갈라고 하다가 발견을 했어요. 농막 창고가 훼손이 돼 있으니까 여기만 신경을 썼지 개 죽은 곳을 못 보고 나중에서 발견을 했어요.
감 농장에서 키우던 개 바둑이가 끔찍한 모습으로 죽어 있었습니다.
주위를 이제 돌아보니까 벽돌로도 때렸고 바위돌 한 삼 킬로미터 정도 된 놈으로 그 돌은 과학수사팀이 가져갔죠.
팔 년 동안 가족처럼 지내왔던 바둑이를 하루아침에 잃었습니다.
가장 화가 나는 부분은요, 감은 별거 아니고 개, 개를 죽였다는 것이 나를 죽이는 것과 똑같아요. 아. 뭔 원한 관계가 있어가지고 화가 나면 나한테 말로써 아. 대화, 대화를 해야지 짐승한테 폭행을 하고 죽이고 한다는 것은 정말로 용서를 할 수가 없죠.
십사 일 저녁 퇴근 후 다음 날 오전까지 비어있던 감농장. 그 사이 대체 누가 왔다 간 걸까?
혹시 여기, 여기 씨씨티비는 설치 안
예, 씨씨티비는 없어요.
아, 씨씨티비가 없군요.
그동안에 여기서 불상사가 한 번도 없었기 때문에 그걸 뭐로 설치를 하냐.
감농장 입구에는 외부인의 출입을 막는 그물까지 설치해 두었습니다. 당시 감농장을 드나드는 범인을 목격한 사람은 없을까?
개를 네. 돌로 쳐가지고서 죽였다는 소식 들으셨어요?
그게 무섭지 뭐. 아이고 모르겠어요. 그런 일 없었어요 이 동네.
그럼 혹시 수상한 사람은 못 보셨어요?
못 봤지요.
감농장 혹시 아세요?
아, 알긴 알죠. 개 있는 걸 알아요. 거기 뭐 집이 없은 게 누가 올라가려고.
깊은 골짜기에 위치한 감농장에서 마을 사람들이 거주하는 민가까지의 거리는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어.
감농장과 제일 가까운 위치에 살고 있는 마을 주민을 만났습니다.
여기는 길목이 올라와서 이 골짜기로 올라가는 것은 단 한 길뿐이 없고 다른 데로 갈 수가 없고 여기가 분기 갈림길이에요.
마을 이장님도 수상한 사람을 보지 못했다고 하는데요.
외지인들이 자주 드나드는 곳인가요?
자주 드나드는 곳은 아니고요. 그 외지에서 등산, 전주에서 이쪽 완주로 넘어오면서 등산객들이 가끔씩 이렇게 넘어오는 곳이기도 해요.
그렇다면 등산을 하다 감농장을 발견한 외지인의 소행은 아닐까? 감농장 뒷산을 넘어 내려오기도 한다는 등산객들. 그 길을 직접 살펴봐야겠습니다.
아씨, 어떻게 올라가지?
막상 오른 뒷산은 경사가 가파른 상황.
올라가!
우여곡절 끝에 도착한 정상에서 저 멀리 감농장 창고가 보이지만 내려갈 길은 보이지 않습니다.
거기에서 끝까지 이렇게 넘어가는 길은 아직 안 돼 있을 거예요, 아마. 조금 저기 하면 멧돼지도 많고 그래갖고 위험해서 좀 그래요.
결국 단 한 명의 목격자도 나오지 않아 미궁에 빠질 위기에 놓인 사건. 이대로 범인은 잡히지 않는 걸까? 감농장 곳곳에 남은 그날의 흔적들. 혹시 현장에 범인이 흘린 단서가 있지는 않을까? 현장 감식 전문가를 통해 범인이 다녀간 현장을 면밀히 살펴봤습니다.
여기서 개를 죽였다는 것은 여기가 들어오는 출입구 두 개 중에 한, 한 군데거든요.
이쪽으로 들어올 수 있는 확률이 가장 높은 것 같아요. 진입구가. 어, 개는 어, 뭐 주인이 아니면 본능으로 짖기 때문에 화근을 제거하는 거죠.
어두운 밤 감농장에 나타난 범인은 개를 먼저 처리했을 겁니다.
여기서 일 차 행위를 하고 이 차는 이쪽으로 갔을 겁니다. 여기가 감을 저장하는 저장고, 창고라는 걸 이미 알고 있는 거죠. 모른다면 음, 일일이 다 훑어봤을 거예요. 근데 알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바로 이쪽으로 왔을 거고,
범인은 창고에 들어가려고 시도했을 겁니다.
지금 유리가 깨져 있잖아요. 유리가 두 개가 깨져 있는데 여기 이제 시건 장치가 이렇게 있어요. 잠금쇠가. 그럼 이 잠금쇠를 분명히 시도를 해봤을 거예요. 이렇게. 이게 피스를 박아서 안 열리거든요. 방충망이. 그래서 두 번째 여, 여기를 시도한 걸.
어.
이건 이제 안 열리니까 일로 손을 넣을 수밖에 없, 없는 거죠. 자, 이렇게 넣습니다. 넣어서 그러면 와서 열립니다. 그래서 여기에 와서 일일이 다 부수고 다 부수고 그러고 간 것 같아요. 이렇게. 어. 근데 이게 깊이 찌른 것도 아니고 그냥 슥슥 이렇게 벤 거야.
그런데 여기에 새로운 단서가 있었습니다.
어? 이건 찔른 거야. 어. 이건 지금 찔렀잖아. 이게 등 부분이고 이렇게 보이잖아. 여기가 날이야. 음, 그러니까 길이가 폭이 요 정도 된다는 얘기야.
어.
이게 폭은 얘하고 비슷해. 어, 얘하고 비슷한데 도구는 과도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나에 한 개씩 해도 못 파는데 세 개, 많은 건 다섯 개씩 그어놨으니까 얼마나 시간적인 여유가 있겠어요. 백이십 박스라는데 우발적이라면 그냥 다 뒤집어 엎겠죠. 엎고 막 발로 으깨고 그냥 가면 끝이죠. 근데 시간적인 여유가 있다는 걸 알고
감농장 주인이 없는 시간에 찾아와 긴 시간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추정됩니다.
계획에 의해서 한 거고, 어, 사전답사도 상당히 뭐 최소한 두어 번 이상, 서너 번 이상 왔다 가지 않았나 싶어요.
범인은 대체 왜 감농장을 테러한 걸까?
주인이 감농장을 비운 시간을 틈타 찾아오는 또 다른 불청객이 있습니다. 바로 멧돼지 그리고 고라니인데요. 그래서 네 마리의 개들이 감농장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큰 개를 이십이 년 오월 십칠일 날 와서 보니까 큰 개도 그렇게 구타를 많이 해놨어요.
짐승이 한 짓은 아닌 거죠, 그러면?
사람의 한 짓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거기 부근에 있는 나무 토막, 돌, 그걸 제가 이제 그때 당시 사진을 찍어 놓은 곳이 있어요. 그리고 나서 한 일주일 있다가 가서 보니까 다리가 분질러져 있었어요.
작년 오월 갑순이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 다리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 찾은 동물병원.
예, 앞다리가 뼈가 이렇게 두 개가 있거든요.
예, 예.
근데 여기는 이쪽 뼈 두 개가 다 부러졌었어요. 음. 보통 이 정도 큰 강아지가 다치는 경우는 약간 이제 몸에서 어, 먼 쪽을 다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지금 다친 부위가 사실 몸에서 조금 가까운 부위여서 뭐 외력에 의한 음, 뭐 fracture나 골절이나 이런 것들을 의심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다행히 부러진 뼈는 붙었지만 그날 이후 사람을 멀리하기 시작했다는 갑순이. 그리고 올해 십일월
이제 우리 백구 적은 개를 여기다가 어, 매놓고 키웠어요.
올봄 태어난 백구, 유독 주인을 잘 따랐다고 합니다.
쭉 그동안 잘 여기서 이제 야하고 재밌게 놀고 했는데 십일월 일일 날 와서 보니까
십일월 일일과 오일 두 차례 누군가 벽돌로 백구를 내려친 흔적이 발견됐습니다.
십이일에서 십삼 일 사이에 삼 차 폭행을 하고 개를 가져갔어요.
목줄채 데려가 버려 백구의 생사는 알 길이 없는 상황. 백구를 폭행한 범인도 누군지 알 수 없다고 합니다. 감농장 개들에게 연달아 벌어진 끔찍한 사건. 범인은 대체 누굴까?
개라고 하는 그 대상은 적어도 소음을 낸다라고 하는 거. 만약에 개소리를 싫어하는 사람 같으면 굉장히 원망스러웠을 거라는 거죠. 나는 그 소음으로 인해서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데 주인은 도대체 뭐라는 사람이냐, 자기는 나가서 잘 자고 있을 거 아니냐라고 하는 그런 점에서 상당히 분노를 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정말 감농장 개들이 짖는 소리에 불편을 겪는 사람의 소행일까?
농장하고 마을하고는 상당히 거리가 있기 때문에 개가 짖어도 소리가 여기까지 그 마을까지는 안 내려오거든요.
그렇다면 다른 집에서 키우는 개들은 무사할까?
다섯 마리 개를 키우고 있다는 또 다른 집.
어머님 댁에는 이렇게 개 해코지하고 그런
사람 없어요? 없어요, 아직은. 요거는 사람이 안 살잖아요. 산속이라.
감나무집에 개 이렇게 두 마리.
아, 저 위에? 네. 그 집 개 두 마리 줬어요. 우리 개를 그럼 주겠대요? 어메 어쩌을까. 어메 어쩌을까.
이웃 감농장에도 찾아가 봤습니다.
선생님 농장에도 혹시 피해가 입은 적이 있는지.
아이, 그런 그런 거 전혀 없어요, 저는.
마을의 다른 집 개들은 모두 무사한 상황.
이렇게 뭐 흉악하게 뭐 이런 것은 한 번도 없었어요, 여기는.
외진 골짜기에 떨어진 감농장에서 벌어진 미스터리한 연쇄 테러. 신고받은 경찰도 현재 범인을 추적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그 신고가 접수가 되고 현, 형사들이 현장에 출동을 해서 이제 현장 감식이나 이런 것들을 실시를 했고요. 추가로 이제 뭐 씨씨티비라든지 이런 수사들을 하고 있습니다.
용의자는 특정이 되나요?
저희가 그, 그 부분도 지금 저희가 지금 확인 중에 있고 중앙 증거 수집 관계를 거쳐서 이제 확인을 해볼 예정입니다.
범인이 언제 또 찾아올지 모르는 상황.
여기 누군가가 들어온 사람이 해치려고 들어왔을 때는 사람도 그렇게 돌로 쳐서 죽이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이 그냥 문득 드니까 이걸 농사를 이제 그만둬야 할까 어쩔까 이제 그런 생각도 들고 아주 참 너무나 무서워요.
여전히 베일에 쌓여 있는 범인. 그는 대체 왜 이런 범죄를 저지르는 것일까요?